PacoWorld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파이네트워크가 마침내 숨겨왔던 설계 도장을 모두 공개한다면 세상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파이네트워크의 오픈소스 코드 개발이 약 구십 퍼센트 이상 완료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오는 구월 마침내 그 코드가 전 세계에 공개될 예정이죠. 이건 단순한 업데이트가 아닙니다. 그동안 파이네트워크가 쌓아온 신뢰와 미래 비전을 시험하는 중대한 순간이에요. 오픈소스 코드 공개란 쉽게 말해 지금까지 내부에만 있던 설계도장을 통째로 열어 모든 사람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마치 유명 맛집이 자랑하던 비밀 레시피를 손님들 앞에 전부 내놓는 것과 비슷하죠. 이 순간부터는 누구든 파이네트워크의 속살을 직접 확인할 수 있고 원한다면 그 구조를 분석하고 심지어 더 나은 방식으로 수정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흥미로운 점은 단순히 개발자들만 관심을 가지는 이벤트가 아니라는 거예요. 파이코인에 투자한 사람들, 거래소 관계자들, 그리고 이미 생태계 안에서 활동 중인 육천만 명의 pioneer들 모두가 눈을 떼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공개가 단순한 코드 열람을 넘어 신뢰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생각해보세요. 지금까지 파이네트워크는 mainnet 오픈, 케이와이씨 확대, 거래소 상장 같은 굵직한 이벤트를 이어왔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일부 사람들은 코드를 안 보여주는 게 뭔가 숨기는 게 있는 거 아니냐? 라는 의심을 품어왔죠. 이제 오픈소스 공개가 현실화되면 그 모든 의심이 시험대에 오르게 됩니다. 이쯤에서 자연스러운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도대체 왜 그렇게 많은 개발자와 pioneer들이 오픈소스를 공개하라고 목소리를 높였을까? 바로 여기에 파이네트워크의 신뢰 문제가 걸려 있습니다. 블록체인 세계에서는 투명성이란 단어가 곧 생명과도 같아요. 거래가 아무리 빨리 이루어지고 사용자 수가 아무리 많아도 시스템 내부가 불투명하다면 의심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현재 파이네트워크는 육천만 명 이상의 활성 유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중 약 이천만 명이 케이와이씨를 완료했죠. 엄청난 숫자지만 동시에 이 거대한 공동체 안에서는 정말 안전한 걸까라는 의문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의문을 가장 날카롭게 제기한 집단이 바로 개발자 커뮤니티였습니다. 에스엔에스와 포럼에서는 이런 목소리가 쏟아졌습니다. 투명하지 않으면 신뢰할 수 없다. 코드가 닫혀 있으면 혹시 우리가 모르는 장치가 숨어 있는 건 아닐까? 오픈소스 없이 블록체인을 논할 수 있나? 이 분위기를 단적으로 보여준 사례가 바로 코어팀의 디안게가 남긴 메시지입니다. 그는 오픈소스 관련 질문은 구월에 답변될 것이라고 말하며 사실상 코어팀이 공개 준비를 공식적으로 인정한 셈이죠. 이 한마디가 던져진 순간 개발자 커뮤니티는 술렁였고 pioneer들 사이에서도 드디어 때가 왔다는 기대가 퍼져나갔습니다. 숫자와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육천만 명이 넘는 유저, 이천만 명의 케이와이씨 통과자, 이미 OKX, 맥시, 비트겟 같은 주요 거래소에 상장된 현실. 여기에 투명성까지 더해진다면 파이코인의 평판은 전혀 다른 국면에 들어서게 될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다른 의문이 고개를 듭니다. 과연 코드가 공개되면 그 자체로 신뢰가 생기는 걸까? 정말 코드가 공개되면 신뢰가 자동으로 따라올까요? 여기서 중요한 건 코드 공개와 신뢰 사이의 연결고리예요. 사실 개발자가 아니면 이게 왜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지 잘 감이 안 오죠. 하지만 비유로 생각하면 훨씬 이해가 쉽습니다. 한번 음식점 이야기를 해볼게요. 당신이 어떤 가게에서 레모네이드를 주문했는데 맛은 괜찮아요. 그런데 문득 궁금해집니다. 정말 설탕만 넣은 게 맞을까? 혹시 다른 이상한 재료가 들어간 건 아닐까? 그런데 주인이 말합니다. 레시피는 비밀입니다. 이 순간 신뢰가 흔들리기 시작하죠. 그런데 만약 주인이 주방 문을 열고 레몬, 설탕, 물이 들어가는 과정을 손님들에게 다 보여준다고 생각해보세요. 바로 그 자리에서 의심은 사라지고 오히려 믿음이 더 깊어집니다. 이게 바로 오픈소스의 힘이에요. 블록체인도 똑같습니다. 코드가 닫혀 있으면 사람들은 혹시 뒤에서 몰래 조작하거나 정보를 빼가는 장치가 있는 건 아닐까라는 의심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코드를 공개하면 전 세계 수천 명의 개발자가 동시에 집단 감시자로 나서게 되죠. 누군가 문제를 숨기려 해도 곧바로 들통나고 취약점도 빠르게 고쳐집니다. 즉, 오픈소스 공개는 단순한 기술적 이벤트가 아니라 투명성과 안전성을 동시에 확보하는 신뢰의 증명이에요. 역설적으로 숨기는 것보다 드러내는 것이 더 강력한 방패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또 다른 흥미로운 의문이 생깁니다. 코드를 전부 드러내버리면 누군가 그대로 베껴서 제이의 파이코인을 만들 수 있는 건 아닐까? 맞아요. 오픈소스의 세계에서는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비트코인은 수없이 복제돼서 수백 개의 알트코인이 만들어졌고 이더리움도 수많은 포크 체인을 낳았죠. 겉으로 보면 똑같이 생긴 프로젝트들이지만 진짜 성공을 이어받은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왜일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코드는 복제할 수 있지만 생태계는 복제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파이네트워크의 진짜 힘은 코드 자체가 아니라 이미 육천만 명이 넘는 pioneer들이 함께 쌓아올린 공동체, 신뢰, 그리고 브랜드에서 나옵니다. 예를 들어 케이팝을 떠올려 보세요. 누군가 비티에스의 작곡법을 그대로 배웠다고 해서 곧바로 세계적인 스타가 될 수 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죠. 비티에스가 쌓아올린 팬덤, 문화, 신뢰는 단순한 음악 기법이 아니라 수년간 쌓인 역사와 노력의 결과물이니까요. 파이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 똑같은 코드를 가져다 붙여도 그들이 갑자기 오케이엑스나 비트겟 같은 거래소에 상장될 수는 없어요. 이천만 명의 케이와이씨 인증자를 하루아침에 모을 수도 없죠. 그리고 pioneer들이 쌓아온 원조 파이라는 신뢰를 따라잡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흥미로운 건 오히려 코드가 공개되면 파생 프로젝트가 생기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사람들은 더 확실하게 구분하죠. 이건 원조가 아니야. 진짜는 파이네트워크야. 즉, 오픈소스 공개는 경쟁을 만드는 동시에 원조의 위치를 더 공고히 해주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그렇다면 또 하나의 질문이 남습니다. 이 오픈소스 공개가 실제로 파이코인의 시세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까? 이건 수많은 pioneer들이 밤새 토론하는 주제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오픈소스 공개는 시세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강력한 촉매제예요. 하지만 동시에 반드시 단기 급등으로 이어진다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우선 긍정적인 측면을 보죠. 코드가 공개되면 신뢰도가 크게 상승합니다. 거래소들은 특히 기술적 투명성을 중요하게 보는데 오픈소스 공개는 이 프로젝트는 숨기는 게 없다라는 강력한 시그널을 줍니다. 이는 신규 상장 가능성을 열어주고 기존 상장 거래소에서도 유동성을 확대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코인베이스나 바이낸스 같은 대형 거래소들이 주목하는 포인트 중 하나도 바로 이 투명성입니다. 또한 투자자 심리에도 직접적인 파급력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도 솔라나, 카르다노 같은 프로젝트들이 오픈소스 공개, mainnet 발표, 대형 거래소 상장 이벤트가 겹칠 때 단기 급등을 경험했죠. 시장은 이제는 믿을 만하다라는 신호에 곧바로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엔 중요한 전제가 있습니다. 가격은 단순히 한 가지 이벤트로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기대감이 단기간에 소진되거나 토큰 해제 물량이 한꺼번에 쏟아질 경우 오히려 하락 압력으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결국 시세는 오픈소스 공개라는 기회의 문을 열어주지만 그 문을 지나서 어떤 길을 걸어갈지는 시장 분위기, 생태계 확장, 유틸리티 강화, 그리고 글로벌 경제 상황까지 복합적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한 건 하나 있습니다. 오픈소스 공개는 파이코인에게 있어 단순한 개발 이벤트가 아니라 투명성과 신뢰의 상징적 전환점이라는 거죠. 그리고 많은 전문가들이 이 순간을 이천이십오 년 파이코인의 새로운 도약의 계기로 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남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오픈소스 공개 이후 파이코인은 어떤 미래로 나아가게 될까?
이천이십오 년은 파이네트워크에게 있어 결정적인 해로 기록될 겁니다. 이월의 오픈 mainnet 발표, 주요 거래소 상장, 그리고 이제 구월 예정된 오픈소스 코드 공개까지 이 일련의 흐름은 단순히 기술적 이정표가 아니라 파이코인이 진짜 블록체인 생태계의 중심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이 되고 있습니다. 오픈소스가 공개되면 외부 개발자들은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코드를 살펴보는 수준이 아니라 직접 기능을 추가하고 버그를 고치고 새로운 유틸리티를 만들어낼 수 있죠. 이 과정에서 Pi App Studio 같은 에이아이 기반 툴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겁니다. 누구나 쉽게 블록체인 앱을 개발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면서 파이 생태계는 그야말로 폭발적인 확장 국면을 맞이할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에 이미 구축된 육천만 명 규모의 사용자 기반과 이천만 명의 케이와이씨 인증자라는 강력한 네트워크 효과가 더해집니다. 다른 프로젝트라면 수년이 걸릴 기반을 파이는 이미 확보하고 있다는 점이죠. 오픈소스 공개는 그 잠재력을 현실로 끌어내는 점화 스위치와도 같습니다. 물론 미래가 오직 장밋빛일 수는 없습니다. 경쟁 프로젝트들의 견제, 글로벌 규제 환경, 시장의 변동성 같은 불확실성도 분명 존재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이제 파이코인은 코드를 숨기는 프로젝트가 아니라 누구나 참여하고 검증할 수 있는 열린 생태계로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의 질문일지도 모릅니다. 투명성과 신뢰라는 무기를 쥔 파이코인, 과연 이천이십오 년 이후 어떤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까요?